오늘은 이사야 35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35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34장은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시는 내용이라면 35장은 유다를 회복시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회복을 통해 우리는 여호와의 영광, 곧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1절 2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아멘. 광야와 메마른 땅이 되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의 땅이 이젠 꽃이 피고 회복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메마른 땅을 회복시키는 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즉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그분의 아름다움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도 주의 아름다움을 보고 주의 영광을 경험하기를 원하죠. 그런데 이 아름다움은 그분의 행하시는 일을 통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광야와 메마른 땅이 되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의 땅이 이제는 꽃이 피고 그것으로 즐거워하며 황폐한 땅이 회복된 것을 보고 기뻐하고 그 일들을 통해 이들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아름다움, 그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3절 4절을 가보면 황폐한 땅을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약하고 떨리는 자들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3절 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아멘. 3절 4절의 말씀이 무엇이라고요? 우리의 그 약한 손을 강하게 하고요. 떨리는 무릎, 정말 덜덜덜 떨려서 서 있기조차 힘든 그 다리에 힘을 주시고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 하나님이 갚아줄 것이다. 그러니까 황폐한 땅을 회복시키신 그 환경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고요. 우리의 마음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회복시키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5절 6절을 보면 이렇게 사람의 마음뿐만 아니라 사람의 육체, 다시 말해 육체적으로 병이 들거나 연약한 자들이 회복되고 치유되는 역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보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5절 6절에 보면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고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황폐한 땅의 회복, 우리의 두려운 마음을 담대하게, 그리고 우리의 육체까지도 치유하시고 고치시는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 10절을 보면 결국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슬픔과 탄식이 떠나고 영원한 희락과 기쁨과 즐거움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을 회복시키시며 그 백성들의 떨리는 마음을 담대하게 하시며 그 백성들의 육체의 약함을 고치시며 결국 여호와의 구원을 받은 자들이 돌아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35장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회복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땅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메시아 왕국의 도래를 의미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여호와의 영광 곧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삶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오늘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광야와 메마른 땅이 된 그 삶의 터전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통해 그 영광과 아름다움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두렵고 떨리고 두 다리가 흔들릴 때, 겁이 나고 두려울 때 담대함을 주시고 직접 갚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육체가 쇠잔하여지고 때로는 육체적으로 병들고 육체적 결점이 우리에게 고통이 될 때 그것마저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구원받은 자들이 주께 돌아와 노래하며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곧 그분의 아름다움을 여러분의 삶의 환경을 회복시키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담대하게 하시며 여러분의 육신을 치유하시는 은혜를 통해 경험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더 많이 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그리고 오늘 하루도 그러한 주의 영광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